자, 오늘 경기 승리 소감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ué tú piensas de la victoria de hoy?
No, eh, un, un buen triunfo, eh, salimos a ganar y ahí vino el resultado, tuvimos la victoria.
예, 오늘 좋은 경기였고요. 일단 오늘 승리하기 위해서 경기장에 나왔는데 어, 좋은 결과로 이어져서 오늘 경기 좋은 경기 결과를 얻은 것 같다고 합니다.
솔로 홈런을 쳤어요. 아, 시원한 홈런 덕분에 또 선취 득점으로 좀 투수의 어깨를 좀 가볍게 해주지 않아 생각했는데 어, 최근에 본인의 타격감은 어떤지 좀 물어봐 주세요.
No, me siento bien, estoy saliendo cada día a hacer mi trabajo, eh, apoyar a mi equipo, seleccionar buenos picheos y, y lograr las victorias, que es lo que hace falta.
예, 어, 타격감은 좋고요, 좋고요. 어, 어떻게 보면 제 할 일을 하려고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고, 어, 좋은 공을 타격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송구에도 신경을 쓰고 있어서 이제 팀이 승리를 이제 앞으로 계속해야 되는데, 예, 앞으로도 더 꾸준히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호세 선수 달리기가 점점 빨라지고 있는 것 같은데.
Sí, sí, estoy, estoy más o menos ahí compitiendo con su gente.
예, 지금 조수행 선수와 비슷하, 비슷하게 주력을 갖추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인상적인 어, 주력을 볼 수 있어서 요즘에 기분이 좋고 팬분들께 끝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ue di algo a los fans, a los, a
Quiero decirle a los fanáticos que, que esperen más agüita,
하고 있다라고 이제 홈런을 더 기대하셔도 될 것 같다고 합니다.
jonrón.
아하. 아, 고맙습니다. 다음 인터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호세 선수가 장난을 많이 치네요. 이현승 선수한테. 아, 오래간만에 인터뷰를 나눕니다. 어, 먼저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현승입니다.
오늘 어, 중간에 올라오셔서 잘 던져줬습니다. 예, 최근에 어, 이현승 선수 다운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서 소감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기 불펜 투수들이 저를 많이 도와주시네요. <laughs> 강율이도 그렇고 뭐 많이 힘들지만 제가 형으로서 조금 더 팀에 도움 되려고 준비도 했고 결과가 조금 좋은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노련한 게 가장 이현승 선수의 큰 무기일 텐데 그걸 또 후배들한테 또 많이 전수도 해줘야 되잖아요. 어떤 후배가 가장 이현승 선수에게 와서 좀 알려달라고 하거나 이렇게 하나요?
안 알려줍니다.
아, 알려줘요. <laughs> 아직까지는 알려줄 때가 아니다.
아, 네.
예, 그래요. 그럼 이현승 선수가 어, 이번 시즌 개인적으로의 좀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목표라기보다 그 매년 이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야구가 너무 그리웠고 또 팬 여러분들이 너무 그리웠고 이 군 생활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열심히 해서 일 군에서 계속 오래오래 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팬 여러분들도 바라는 마음일 겁니다. 이현승 선수 어, 감사드리고 포토타임이 준비가 되어 못 들었어요. 아, 이현승 화이팅을 외쳐준 팬 여러분들의 아, 목소리가 예, 육성으로 <laughs> 아, 저 어린이 친구들의 저 환호하는 모습들 예, 기억해 주시고 예, 끝인사는 팬분들께 간단하게 할까요?
아, 저녁 늦게까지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매일 이렇게 홈 경기에서 이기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현승 선수를 외치고 있는 팬분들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포토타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할까요? 마스크 벗고 해도 됩니다. 아무거나. 예. 놀랬어요. <laughs> 아, 하트, 하트. 아, 요거, 요거, 요, 요거 엔딩 포즈인데, 엔딩 포즈. <laughs> 고맙습니다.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네.
정스타님, 오늘 적시타 소감 한마디만 들려주시죠.
저요? 아, 이겨서 다행이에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게 있나?
왜 웃으세요? <laughs> 아니, 오늘 다른 게 아니라 오늘 계투로 던져봤는데 어때요? 오랜만에.
아, 근데 오랜만에 던지니까 좀 떨리더라고요.
<laughs>
선발이 더 편해가지고.
올라오자마자 이제 첫 타자 삼 구 삼진으로 잡고 내려갔잖아요.
네.
오늘 공 세 개 던졌는데 <laughs> 어떠셨어요?
네.
기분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처음에 저 올라갈 줄 모르고 그냥 안 풀고 그냥 서서 풀고 있다가 갑자기 올라간다 해가지고 올라갔는데 그냥 초구부터 그냥 전력으로 던진다는 생각으로 해서 좋은 결과 있던 것 같습니다.
아, 다시 선발 예정인 거죠?
근데 토요일에 선발 예정이에요.
음, 앞으로 좀 그럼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앞으로 잘하면 계속 선발을 하지 않을까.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밀리터리 처음 입어보는 거죠?
네, 처음 입어봤어요.
어때요?
어, 이, 이게 다 보니까 이런 패턴들이 선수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네.
다 똑같지 않고.
어, 네네.
그래서 이것도 예쁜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어떠셨는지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좀 전부터 마무리 계속 이제 맡아서 하고 있는데, 어, 이제 뭐 솔직히 좀 처음에는 부담도 되고 좀 어려운 자리라 생각했는데 이제 그래도 팀 상황상 제가 이제 맡았으니까 어, 맡은 바 책임감 좀 가지고 잘 하려고 했던 게 준비 잘했던 게 좀 오늘같이 좀 결- 좋은 결과도 나온 것 같아요.
아, 오늘 구 회는 삼 자 범퇴로 정리를 했잖아요.
네.
어떻게 좀 상대를 해야겠다고 계산을 좀 하고 갔을 것 같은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제가 막 그 코너웍을 막 잘하는 뭐 제구가 좋은 투수가 아니라서 이제 구위로 많이 승부하는 스타- 스타일인데 좀 그게 안 된 경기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좀 많이 헤매고 좀 그렇게 됐는데 뭐 관리도 잘 해주셔가지고 힘이 남아도니까 좀 제 베스트 구위 잘 준비해서 이렇게 좀 구위로 정면 승부하자는 게 이렇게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약간 평소대로 구위에 집중하자, 약간.
그렇죠. 평소대로. 네.
음, 알겠습니다. 사실 제가 좀 들었어요. 두산 온 지 오늘이 딱 이 년 된 날이래요.
네, 저도 <laughs> 저도 오늘 출근하고 왔어요. 네.
아, 어때요? 이 년 돌아보면 공식 행사도 해보고, 뭐, 코시도 하고.
네. 네. 어, 물론 뭐, 뭐 한국에서 하는 프로야구 팀도 다 똑같다고 말들 하지만 물론 각 팀마다 분명 어, 뭐 다른 분위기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팀마다 색깔도 있을 것이고 근데 좀 두산 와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잘 풀리면서 좀 어, 더 성장했다고 해야 되나? <laughs> 뭐 그러다 보니까 좀 좋은 기억 많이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좀 좋은 기억 더 많이 쌓고 싶어요, 두산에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홈런 소감 한마디만 따고 싶습니다.
O sea, nada más diga que cómo te sientes de dar jonrón.
Ah, me siento contento. Eh, lo que viene es grande, poco a poco.
예, 기분 좋고요. 일단 앞으로도 더 많이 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떠셨어요? 오늘 경기?
어, 재밌었어요. 먼저 이제 긴장감도 많이 흘렀고 또 오랜만에 잠실 야구장에서 이 팬 많은 분들이랑 같이 응원 받으면서 던지니까 시너지 효과도 나고 힘도 나고 결과도 좋아서 너무 행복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잘하신 거예요? <laughs> 오늘 좀 특히나 좋아 보여서.
저 원래 잘합니다. 어, 먼저 홈 경기였고 또 첫 주에 또 첫 경기라 또, 또 많은 팬분들이 지금 두산이 많이 밑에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저도 많이 힘이 나고 또 열심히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시합도 이기고 너무 좋습니다.
이현승 선수 회춘설이 있어요.
회춘이요?
<laughs> 그러니까 점점 젊어진다.
아,
네, 공이 점점 좋아진다. 약간 이런 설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본인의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어, 그거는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첫 번째로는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저도 이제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후배들이랑 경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 뭐 거기서 경쟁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노력한 결과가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혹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비밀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영업 비밀. <laughs> 감사합니다.
네.